제임스 네일, 기아 타이거즈의 31세 외국인 투수에게는 팀 동료들과 다시 함께 훈련장에 나가는 단순한 행위가 재활 과정 중 느꼈던 고립과 지루함에서 벗어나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다. 네일은 집에 있으면 지루해요. 나와서 움직이고 선수들을 만나면 웃음이 나요. 라고 말했다. 그는 일요일에 광주에서 열린 한화이글스와의 경기 전 훈련에 참가하며 팀과 함께 시간을 보냈다. 아직 재활 중인 네일은 야외 훈련에는 참여하지 못했지만 덕아웃에 있는 그의 모습은 팀 동료들에게 반가운 광경이었다. 선수들이 오가는 동안 네일은 밝은 미소로 그들을 맞이하며 활발한 대화를 나눴다. 그는 외국인 선수들인 소크라테스 브리토, 에릭 라우어, 에릭 스토트와 많은 시간을 보내며 그동안 그리워했던 동료애를 만끽했다. 네일이 다시 경기장에 돌아오기까지의 여정은 험난했다. 8월 24일 창원 NC 다이노스와의 경기에서 발생한 끔찍한 사고는 모두에게 충격적이었다. 6회 말 기아가 1에서 0으로 앞서고 있을 때 네일은 선두 타자인 맷 데이비슨과 상대하고 있었다. 그러나 데이비슨이 친 공이 네일의 얼굴에 직격으로 맞으며 그는 고통 속에 쓰러졌다. 덕아웃으로 급히 실려간 그의 부상은 매우 심각했고 출혈까지 발생하면서 팀 내 분위기는 더욱 침울해졌다. 네일은 삼성창원병원으로 이송되어 MRI 검사를 받았고 턱 관절 골절이라는 진단을 받았다. 의사들은 24시간 내에 긴급 수술이 필요하다고 권고했다. 기아 구단과 상의 후 네일은 8월 25일 오전 서울 아산병원에서 턱 관절 고정 수술을 받기로 결정했다. 그날 저녁 네일은 병실에서 수술 후 부어오른 얼굴이 담긴 사진을 SNS에 올리며 팬들에게 소식을 전했다. 불편한 상황 속에서도 밝은 표정을 지어 보이며 부상 소식에 마음을 졸였던 팬들과 지인들의 걱정을 덜어주었다. 네일은 메시지를 통해 자신을 위해 기도하고 응원해준 모든 사람들에게 깊은 감사의 뜻을 전했다. 그는 저를 걱정하고 기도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지난밤 잘 돌봐주셨습니다. 라고 썼다. 수술이 잘 끝났고 이제 회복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아산병원의 수술과 치료를 도와주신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리며 기아와 NC 다이노스 팀에도 감사드립니다. 이러한 큰 시련에도 불구하고 네일의 한국 시리즈 복귀에 대한 의지는 흔들리지 않았다. 그의 회복은 놀라운 속도로 진행되었고 그는 단 이틀 만에 병원에서 퇴원하여 9월 3일 경기장에 돌아와 가벼운 훈련을 시작했다. 챔피언십 시리즈 시작까지 2달 이상 남아있는 만큼 네일이 중요한 순간에 마운드에 오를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물론 완전한 회복까지는 시간이 필요하며 네일은 아직 정상적인 훈련을 재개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기아 관계자는 일요일에 겉으로는 문제가 없지만 죽이나 다른 음식을 먹는데 어려움이 있다 고 설명하며 투수가 일상생활에서 겪고 있는 어려움을 밝혔다. 의료진이 가벼운 움직임은 괜찮다고 해서 실내에서 아주 가벼운 훈련만 하고 있다 고 전했다. 이러한 제안에도 불구하고 타이거즈의 이범호 감독은 네일의 회복과 팀에 미친 긍정적인 영향을 크게 반기고 있다. 일부에서는 네일의 경기장 복귀가 다소 이른 것으로 여길 수도 있었지만 이 감독은 투수가 다시 팀 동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기운을 차리고 있는 모습에 만족감을 표현했다. 이 감독은 집에 혼자 있을 때 지루하다. 나와서 움직이고 선수들을 만나며 웃고 경기장에서 식사도 만들 수 있다면 조금 더 밝아지지 않을까? 라며 네일의 팀 환경 복귀가 심리적으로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왔다고 언급했다. 감독은 네일의 활동량 증가가 신체적으로도 이점이 있다고 설명했다. 집이나 병원에 혼자 있는 것보다 움직이면 하체 균형이 잡힌다. 걸어다니거나 가벼운 운동만으로도 회복이 훨씬 빨라질 것으로 보인다. 고 말했다. 네일도 선수들의 얼굴을 보면서 가벼운 움직임을 선호하는 것 같다. 홈 경기가 2주 정도 남았으니 선수들이 네일을 보면서 안정감을 찾을 수 있을 것이고 좋은 상황으로 가고 있다고 느낀다. 고 덧붙였다. 부상 전 제임스 네일은 리그 최고의 투수 중 하나로 자리 잡았으며 진정한 에이스로 평가받았다. 26경기에 선발로 나서 12승 5패의 성적과 2.532 훌륭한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며 149와 3분의 1이닝을 소화했다. 네일의 활약은 타이거즈가 순위표의 정상에 오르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특히 8월에는 5경기에서 25와 3분의 2이닝을 소화하며 3승 2패와 0.072 미세한 평균 자책점을 기록, 월간 MVP 후보로 떠오르기도 했다. 현재 네일은 재활을 계속하며 경기장을 자주 방문해 동료들과 교류하고 조금씩 체력을 회복해 나가고 있다. 모든 이들이 궁금해하는 것은 그가 2017년 이후 타이거즈의 첫 종합 챔피언십을 위한 팀의 목표에 기여할 수 있을 만큼 완전히 회복할 수 있을지 여부다. 7년간의 우승 갈증을 해소하려는 팀의 희망은 에이스의 건강과 성과에 달려있으며 네일은 이 책임을 기꺼이 떠안으려는 모습이다. MLB 36승, 이름값 어디로? 포지에라 6.87, 라우어, 한화전서, 우승 청부사, 위용 증명하고 명예 회복할까? 기아 타이거즈가 12번째 우승을 목표로 삼고 있는 가운데 주목받는 외국인 투수 에릭 라우어, 29세, 의 성과가 주목받고 있다. 라우어는 인상적인 메이저리그 경력을 보유한 왼손 투수이다. 많은 이들이 라우어가 예전의 기량을 되찾고 마운드에서 명예를 회복할 수 있을지 궁금해하고 있다.
9월 5일 라우어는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 파크에서 열리는 중요한 원정 경기에서 타이거즈의 선발 투수로 나설 예정이다. 이번 경기는 전직 메이저리거가 자신의 가치를 입증하고 지난해 8월 타이거즈 프런트 오피스의 비상식적인 결정에 정당성을 부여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를 의미한다. 타이거즈는 오른팔 팔꿈치 인대 손상 진단을 받은 윌 크로우와 그의 대체 투수인 캡 올드레드를 방출한 후 새로운 외국인 투수를 영입하기로 결정했다. 이 공백을 채우기로 한 투수가 바로 라우어이다. 그는 MLB에서 두각을 나타낸 투수다. 샌디에이고 파드레스와 밀워키 브루어스에서 활약한 동안 라우어는 36승을 기록하며 신뢰할 수 있는 선발 투수로 자리매김했다. 2022 시즌에는 브루어스의 선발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였으며 27경기에 선발로 나서 11승 7패의 기록과 3.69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다. 라우어의 한국 도착은 큰 기대를 모았고 팬들과 전문가들은 그를 우승의 대가로 칭하며 타이거즈의 우승 퍼즐을 완성할 수 있을 것이라고 평가했다. 그러나 지금까지의 성적은 이러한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KBO 리그 데뷔전인 8월 11일 삼성 라이온즈와의 경기에서 라우어는 3과 3분의 1이닝 동안 7피안타 4실점, 삼진 3개를 기록하며 어려움을 겪었다. 8월 17일 LG 트윈스와의 경기에서는 5이닝 동안 4피안타 1실점, 삼진 7개를 기록하며 승리를 거두었지만 여전히 기복이 심한 모습이다. 라우어의 다음 두 경기에서는 연달아 패배를 기록했다. 8월 23일 NC 다이노스와의 경기에서는 5안타 4실점, 8월 29일 SSG 랜더스와의 경기에서는 5이닝 동안 8안타 5실점, 삼진 4개를 기록하며 패했다. KBO 리그에서의 첫 4경기 동안 라우어의 성적은 실망스럽기 그지없다. 그는 1승 2패와 6.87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며 타이거즈 유니폼을 입었을 때 예상되었던 지배적인 모습과는 거리가 멀다. 정규 시즌 우승을 놓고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 타이거즈에게 라우어가 자신의 기량을 되찾고 MLB에서의 기량을 재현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팀의 에이스 제임스 네일이 턱 뼈가 부러져 수술을 받은 상황에서 정규 시즌 종료 전 복귀가 어려운 상황에서 더욱 그렇다. 타이거즈가 정규 시즌 1위를 차지하고 한국 시리즈 진출을 목표로 삼으려면 라우어가 네일의 공백을 메우고 팀의 에이스 역할을 맡아야 한다. 왼손 투수는 챔피언십 수준의 팀이 프런트 선발에서 요구하는 안정성과 일관성을 제공해야 한다.